맛있게 삽시다. 맛있는 음식과 술을 리뷰해드릴 술푸대기입니다. 오늘은 제 이십 대의 추억이 진하게 묻어난 신촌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따금씩 방문할 때마다 아련해지는 곳이 저에겐 신촌인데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이십 대를 잠깐 떠올려 보신다면 어디서 어떤 모습을 하고 계시나요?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신촌 밥집의 고유명수 고삼이입니다. 평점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십 년 세월 동안 신촌 집밥 top tier를 유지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가게 내부는 다음과 같고요. 저는 이날 평일 저녁 여덟 시경에 방문하였습니다. 그동안 연예인분들도 많이 방문해 오셨고 지난 세월이 고스란히 담긴 사진들도 잘 보존돼 있었습니다. 메뉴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키오스크로 주문을 해야 하고요. 저희는 고등어구이와 오징어 볶음을 주문했습니다. 오징어 젓갈, 오뎅볶음, 배추김치가 기본 반찬으로 나오고요. 미역국도 같이 나옵니다. 먼저 오징어 볶음 나왔습니다. 깊은 불맛과 매콤달콤한 양념의 조화가 미쳤습니다. 불맛 소스를 쓰지 않고 팬으로 달궈서 불맛을 냈다고 하죠. 먹고 남은 양념에 밥을 비벼 먹는 것이 또 굉장한 별미입니다. Shake it, shake it. 보기만 해도 침샘을 자극하죠. 고등어구이 나왔습니다. 입구에서 갓 구워 나온 Look at this, chico chico. 살에 기름기가 가득 차올라서 굉장히 촉촉하고 쫄깃하고요. 와사비 간장 소스가 감칠맛을 더욱 살려줍니다. 고등어 뱃살 큼지막하게 떠서 오징어 볶음 무심하게 올려놓고 크게 한입하고요. 하얀 쌀밥 위에 오밀스 초밀스 올려놓고 또 크게 한입합니다. 이런 건 숨 들이키면서 먹는 게 제맛이죠. 사장님께서 천천히 먹으라고 국을 리필해 주시더군요. 마지막 오징어 양념 비빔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곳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바로 이곳 한씨네 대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대포라는 어감과 좁지만 술을 부르는 특유의 허름한 가게 분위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찾았습니다. 편집일 기준 높은 평점을 보여주고 있고요. 메뉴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날 오코노미야끼 치즈와 이곳 시그니처인 옥수수술을 오랜만에 주문해 보았습니다. 옥수수술이 먼저 나왔고요. 직접 만드신 고소한 콩두부도 함께 나오는데 아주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정말 부드럽고 구수한 옥수수의 풍미가 가득한 술입니다. 적당히 달짝지근하면서도 도수도 나쁘지 않아요. 오코노미야끼도 나왔습니다. 일반 오코노미야끼와 다르게 두께가 얇은 편인데요. 감자전 느낌도 납니다. 피가 얇아서 이 차로 와도 잘 들어가는 편이고요. 짭조름한 오코노미야끼와 고소한 옥수수술 궁합이 참 좋습니다.
피자처럼 조각나 있어서 먹기도 편합니다. 계속 들어가요. 그리고 옥수수술은 마시다고 콸콸 들이마시면 안 됩니다. 제가 다 경험해봤습니다. 여전히 아지트스러운 우리만의 분위기에 취하며 막잔하고 일어났습니다. 내일 또 출근에 치이고 오늘의 기분 다 잊어버리겠지만 적당한 취기에 마침 눈도 내려서 괜히 아련하고 따스했습니다. 오늘은 신촌의 일부를 소개해드렸고요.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Good night.